사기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새로운 분이 또 한 분 나오셨는데요. 자기소개 좀 해주십시오.
아, 네, 안녕하세요. 한겨레21 손고운입니다.
오늘 2부에서는 손바닥 문학상 관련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우리 송고운 기자가 그 손바닥 문학상 전체적인 어떤 뭐라고 해야 되나요?
예.
진행이랄까? 그런 어떤
정리를 담당했던.
총괄이죠. 예.
주관을 하셨던 분이죠.
예.
네.
예.
이번에 손바닥 문학상 다들 작품 읽어보셨나요?
그럼요.
조금만 읽어봤습니다, 저는.
예. 이 손바닥 문학상 잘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삼기자 좀 소개해 주시죠.
음. 음.
아, 네. 손바닥 문학상은 한겨레 21이 매년 공모하고 있는 이제 글 공모전인데 올해가 15회였어요.
음.
그래서 보통 11월에 공모를 받아서 12월에 수상작을 발표하는데 대상 같은 경우에는 300만 원, 이제 우수상은 2명 100만 원이에요.
네.
근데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이게 분량이 200매 원고지 50장에서 70장 정도거든요.
음.
그래서
아.
다른 데보다 짧은 거죠?
네, 좀 짧죠.
이 정도면 이 기자가 보통 표지 쓸 때 한 50매 쓰시지 않나요?
그래서
그리고 많이 쳐내죠.
<laughs> 그죠?
네.
보통 올라올 때 50매 정도 쓰셨던 것 같은데.
음,
아니, 저는 좀 이렇게 사실 뭐 데스크가 할 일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음.
아, 그래서 일부러 많이 쓰시고.
좀 이렇게 쳐내는 역할도 해야지 지금 가만히 넘기면 어떻게 합니까? 제가 좀 일을 좀 시키려고
네.
아, 일부러 길게.
좀 많이 했으면, 예.
데스크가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근데 다른 데는 좀 상금이 어떻습니까?
음.
신춘문예 같은 데는.
아, 근데 그게 되게 주관사마다 크게 차이 나서 뭐 1억 이런 데도 사실은 있고.
아.
근데 다 장편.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1억인데 우리는 300만 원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저희는 분량이 아주 짧고 그런 건 이제 장편이고 근데 이 문학상이 이제 어떻게 시작됐는지 저도 잘 몰랐어요.
아, 예.
근데 지금 저희 한겨레 21 편집장이신 구둘레 선배가 2009년에 누구나 소설 쓰는 시대 뭐 이런 표지 이야기를 쓰셨더라고요.
음. 아.
오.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전 대학생이었는데 돌아보면은 그때 막 인터넷에 한창 그런 소설 플랫폼들도 많아졌던 것 같고 그리고 뭐 블로그에 사람들이 글도 엄청 많이 쓸 때고 지금도 그렇지만 그래서 뭐 우리도 소설을 쓸 수 있다.
음. 아. 네.
누구나 소설을 쓸 수 있다.
음.
뭐 이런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굉장히 공모전도 많고 뭐 응모작도 많고 그 시대가 그랬대요.
음.
그래서 당시 이제 구둘레 선배한테 편집장이 그럼 우리도 문학상 하나 만들자.
아.
그래서 이렇게 되게 가볍게 그리고 빠르게 시작해서 만들게 된 그런 공모전이라고 합니다.
음. 음.
멋지게 시작했네요.
지금은 좀 위상이 좀 높아졌죠. 그때 그렇게 시작했지만.
음.
저는 사실 이번에 알았는데 되게 유명한 분도 있더라고요.
아, 그러세요?
여기 출신. 그러니까는 그 이슬아 작가라고,
누구 계시죠? 예. 아, 이슬아 작가.
어.
예.
예, 다들 아시죠?
예.
그래서 요즘 소설 가녀장의 시대 그것도 되게 유명하고 드라마화도 결정되고 그랬는데 이분이 그 나무위키 들어가서 설명을 보면 데뷔가 상인들이란 소설이 돼 있는데 그게 한겨레 21 가작 그
아, 예. 네.
아,
손바닥 문학상. 예.
야.
진짜, 예.
대상이 아니고 가작이었군요.
예, 가작. 예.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저희 1회 때 신수원 소설가 오리 날다가 대상이었는데 그것도 소설집으로 출간이 됐고, 그리고 손바닥 문학상 수상 작품집 2009년부터 2018년까지 모은 것도 한겨레 출판에서 출판했습니다.
음, 야, 음,
이게 이제 손바닥 문학상 아닙니까?
음.
네.
갑자기 손바닥 그러니까 요 손바닥에다가 왕자 쓰신 분도 좀 생각이 나긴 하는데.
아니, 계속 자꾸 이야기를 그쪽으로 가져가시는 거 아니야?
아니, 이름이, 아니, 그래서, 아니, 지금
정치병.
사랑에 빠졌나요?
예.
예.
그런 거 얘기하는 시간이 아닌데.
아니, 지금 문학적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손바닥을.
예.
<laughs>
사실 이게 손바닥 문학상과 가장 먼 게 손바닥에다 왕자를 새긴 게 아닌가
아,
예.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 이름 왜 하필 손바닥입니까?
그쵸, 그쵸. 예.
우리가 먼저죠, 근데.
그러니까 저는 사실 처음에 잘 모르고 손바닥만하다 이런 게 되게 우리가 작은 걸 표현할 때 쓰는 말이니까 되게 그냥 가볍게 지원해보는 글쓰기 공모전이다.
그렇죠.
사람들이 부담 없이 다가올 수 있게 그렇게 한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1회 때 공모 이미지를 좀 찾아봤더니 되게 이게 의미가 다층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생각해보면은 인사할 때도 이렇게 손바닥 펴고 인사하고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리고 누구랑 맞잡을 때도 이렇게
네.
예.
예, 그리고 이게 제일 재밌었는데 세상을 향한 뺨을 후려쳐 달라.
그러네요.
아,
오,
그러니까는 좋은 글로 세상을 향한 뺨을 후려쳐 주세요.
야, 뺨을.
그래서
음.
야, 정신이 확 바짝 드네요. 그 얘기 들으니까.
그 공모 글귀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뺨 치고 싶은 분들 좀 몇 분 계신데, 예. 그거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네. 아니, 지금 올해 주제는 어떻게 정해졌고, 올해 주제가 오늘의 날씨죠?
사실 오늘 되게 추웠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네, 오늘 영하 한 10도까지 내려갔죠.
제가 사실 주말
예.
아침에.
사이에 저희 집이 그 수도가 결빙이 됐어요.
아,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났는데 <laughs> 아파트인데 복도식이라서 창문이 없거든요.
어, 아파트 아닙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결빙 돼가지고 드라이로 다 말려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예 아닙니다. 그냥 한번 근황 토크 해봤어요.
네.
<laughs>
근데 이제 지지난주만 해도 되게 따뜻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막 사람들 자켓 입고 다니고 그래서 우리가 체감하기에도 오늘의 날씨라는 게 되게 요즘은 엄청나게 급격하게 변한 것 같아요.
네.
아, 진짜
그쵸, 그쵸.
네.
날씨가.
네. 그래서 글이라는 게 우리가 개인의 갈등, 상황 이런 걸 다루기도 하지만 시대가 처한 상황을 보여주고 그런 좋은 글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이제 우리 인류가 지금 현 상황에서 처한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환경 문제가
아,
그렇죠.
아닌가.
음,
그래서 지난해에도 주제가 지구였고
예.
아,
올해도 오늘의 날씨를 주제로 정하게 됐습니다.
네.
날씨.
네.
아,
지금 이번에
음,
네네.
심사위원이 좀 유명한 분들이 오셨죠? 예.
네네, 그쵸.
작년에도 심사위원장을 김연수 소설가가 해주셨는데
네.
음,
이제 올해는 김탁환 소설가.
아, 예, 예, 예.
예.
네, 근데 이게 소설가에 관심이 없고 난 소설을 모른다 하는 분들도 작품 들으면 아실 거예요.
음,
불멸의 이순신 원작 쓰셨고,
어,
아,
그리고 나 황진이, 리심, 방각본 살인사건 이런 것도
어, 어,
와.
다 쓰셨고, 그리고 최근에 KBS 독도 다큐가 있었는데
아,
예.
그것도 옛날에 독도평전이란 소설을 쓰신 게 계기가 돼서 이번에 직접 진행을 하셨거든요.
아, 음,
그래서 방송에서도 보실 수 있을 것
네네.
음.
같고, 그리고 또 두 분 더 있어요.
음,
한 분은 김진애 경희대 교수님.
아, 예, 예.
네.
아, 저희 칼럼 연재.
저희 한겨레 21. 네네, 맞아요.
네. 많이 배웁니다, 그분께.
예,
네.
네, 맞아요.
이번에 뭐 라면 관련해서 쓰셨던데.
글쓰기에 대해서.
예.
네.
네, 글쓰기 요령.
예.
그래서 이제 무적의 글쓰기 연재하고 계신데 요즘 방송도 많이 나오시는 것 같고요. 그리고 글항아리 출판사 편집장님, 이은혜
음.
글 항아리.
편집장님. 예.
네.
이은혜 편집장님은 저희 한겨레 21 공모전에 여러 차례 심사를 맡아주셨는데 출판 쪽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사이에서는 되게 유명하세요.
음. 올해는 그 응모작이 한 얼마나 모였나요?
120편이 들어왔는데 사실은 이게 점점 줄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예.
그러니까
아,
아,
요즘은 1인 출판사도 많고 웹소설 플랫폼도 워낙 많고 또 유튜브 시대긴 하니까 그래서 이제 좀 줄긴 했지만 그래도 본심에 올라온 13편을 이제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되게 여러 번 읽어가면서 평가를 하셨는데 작년에는 세 분 다 대상을 주고 싶은 작품이 달라서 좀 어떻게
음, 예. 음, 음,
어,
결정해야 될지 이랬었는데 올해는 세 분 중에 두 분이 같으셨어요.
어,
음,
그리고 나머지 한 분도 한번 아 그래요 하고 다시 읽어봤더니 진짜 좋더라.
음, 음,
그래서 좀 쉽게 이렇게 대상이
음.
어.
의견이 일치가 됐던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음,
이번에 그 수상작, 뭐 대상 있고
네.
음,
우수상이 두 편이었죠?
네.
네네. 소개를 좀 간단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네.
대상은 이다미 씨의 모다깃비라는 작품인데요.
일 기자는 모다깃비의 어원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계속 말씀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좀 찾아보니까
저도 모르는데 뭔가요? 응.
아, 그래요?
모닥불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한꺼번에 내린다,
아,
어,
모았다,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모다.
예, 예.
아,
그런
그래서
모두다, 모다다 할 때,
어원이구나.
모다깃비 그럼 뭐 외래 같기도 하고 무슨 어원도 모르고 그냥 일단 암기해야 될 것 같은데 알고 보면은 좀 쉬운 말입니다.
아, 모다기.
아, 그렇군요.
예, 예.
저도 몰랐어요.
모다기 비군요.
예, 예.
그죠?
그렇습니다.
소나기 비.
모다기 비입니다.
그죠?
예, 맞습니다.
소나기 비처럼
맞습니다. 예.
그런 느낌이구나.
모다기 비 그런 말이군요.
맞습니다. 정확합니다. 예.
아, 좋은 설명 고맙습니다. 예. 계속 해주시죠.
본인이 모르는 걸 자꾸 이렇게 넘기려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계속 해주시죠. 이쪽, 예, 신경 쓰지 마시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작품도 이제 시작 도입부를 보면은 굉장히 비가 많이 모다깃비가 쏟아져서 이제 물에 잠긴 상황에서 시작이 돼요. 근데 저희 120편 작품 중에 굉장히 기후 재앙에 대한 이야기가 많았던 거죠.
음,
그런 기후 재앙이 왔고 사회적 계층에 따라서 그 피해가 다르게 온다, 삶도 달라진다, 이런 내용이 많았는데 심사위원분들이 이 작품 경우 되게 그렇게 좀 도식적이지가 않고
그렇죠. 음, 음,
음,
음.
음.
이게 이혼 위기 어떤 부부가 주인공이에요. 그래서
그렇죠.
음,
예.
굉장히 개인적인 갈등을 다루는 것 같은데 그것이 사회가 처한 기후 위기와 굉장히 잘 교차된다.
어,
그러니까 그 등장인물들마다 삶에 다르게 영향을 미치는 모습을 좀 잘 교차해서 보여주고 있다.
아, 음,
그러니까 기후위기 같은 경우에 사실 좀 약간 도식화된 게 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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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기후위기를 하면은 뭐 다 망하고 재앙이고.
예,
그렇죠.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좀 벗어나지 못하니까 좀
음.
맞습니다.
상상력이 좀 잘 묻어나는데.
음,
심사평 중에 그런 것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음,
오늘의 날씨인데 이제 다 내일의 암울한 어디서
음,
음, 음,
본 듯한 설정들이 좀 많았다 이런 이야기도 있었던 것
맞습니다.
맞아요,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맞아요.
심사평.
맞습니다.
저는 그 저기 그 모다깃비에 보면은 바렌이라고 하는 상품이
음, 아,
음, 음,
나오잖아요. 혹시
네네.
그쵸, 그쵸.
바렌이 뭔 뜻인지 아세요?
발엔이 그런 거더군요. 그러니까 어떤 날씨를 자기가 원하는 날씨를 이렇게 사서 이렇게 펼칠 수
예.
맞아요.
있는 뭐
어,
예.
그런 상품.
예, 음,
그러니까 그거는 사실 요즘에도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깨끗한 공기, 산소
아,
음, 음,
이런 걸 팔잖아요.
그러네요.
근데 그게 이제 확대된 것 그런 것 아닌가 싶더라고요.
음, 음.
근데 바렌이, 예, 바렌이 무슨 뜻이라고 그때 한번 이
네네, 발엔 네.
아,
작가분한테 물어보셨죠?
네.
네네네, 맞아요. 그러니까 거기 심사위원 중에 한 분이 그러니까 설정이 되게 상상이 많았어요. 모든 작품들이.
네.
근데 이 사람의 설정은 좀 설득력이 있었다.
음,
음,
그러니까 이 바렌이라는 게 이렇게 뭐 어떤 동그란 물체 같은 건데 날씨를 채집해서 뭐 그때의 상황을 다 재현할 수 있는
어, 음,
음,
네.
뭐 그런 개념이에요. 근데 작가님한테 이 이름을 뭐 어떻게 생각하시게 됐냐 여쭤봤더니 그 슈니발렌이란 독일 과자가 있대요.
음,
저도 찾아보고 알았는데 예, 좀 동그랗고 눈사람, 그러니까 눈, 이렇게 눈공처럼 좀 생겼더라고요.
음. 슈니발레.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그 독일 과자 모양을 떠올리면서 이제 상상을 했는데 거기다가 이제 기억이 바랜다 할 때 우리가 바랜
아, 음,
아, 예,
아,
그 어감을 좀 생각하면서
예, 예.
음,
바렌이라는 물건을 상상하게 됐다.
음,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야.
상상력이 진짜 뛰어나시네요.
그러니까요. 굉장히 좋은 단어를 창조해내셨네요.
음.
나중에 그 상품을 발인이라고 하면
아,
네.
<laughs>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대상에 보면은 사실 좋은 표현들이 많잖아요.
음,
음.
혹시 뭐 송공 기자 뭐 좀 추천해 줄 만한 어떤 문장 같은 게 있으세요?
사실 작품들 중에 좀
네,
음,
윤리적인 얘기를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기후위기 환경 문제다 보니까.
음, 네네, 네.
근데 아까 심사위원 선생님들이 너무 이제 그런 주제가 좀 많았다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 저도 좀 그렇게 느꼈는데 모다깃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대사가 있거든요.
음,
그 부부가 대화를 나눈 중에 이혼 위기 부부가 뭐 진영아 나 일 그만두고 싶어.
음,
음,
약간 그렇게 하면서 남편은 그때 이제 분명히 똑똑히 말했다는 거죠.
음,
근데 그때 내가 듣지 못했다. 왜냐하면 그때 나는 부러진 화살 같아서 이제 곧잘 상처 입힌 존재였다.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좀 기후위기 상황 속에 녹여냈어요.
음.
음.
음,
아,
그래서 저는 좀 그 구절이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네요. 저도 그 구절 되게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네네.
저는 이거 좋더라고요.
발해는 원산지에서 제일 안 팔린다잖아요.
음,
흔하게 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소중한지를
맞아요, 맞아요.
음,
모르는 거죠. 뭐 이런 표현이 있는데 우리가 우리 날씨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이렇게 저평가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뭐 여름 휴가 때 되면은 저쪽에 남쪽으로도 가고 또 뭐 몽골 같은 데도 가고 유럽도 가고 뭐 정말 아름다운 날씨고 알프스가 어떻고 이집트가 어떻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우리 날씨에 대해서 한번 좀 제대로
음. 음.
그렇죠.
평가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읽으면서
예.
네.
이게 문장보다는 이 상상을 통해서 만든 구성이 어쨌든 날씨 채집과 발엔 다 이제 상상 허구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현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음,
예를 들면 여기서 소설에서 보면은 하와이의 날씨가 정말 좋아서 하와이 날씨를 여기 와서 꺼낸다 이러는데 우리나라도 보면 제가 최근에 자작나무 숲 얘기 썼지 않습니까?
네.
해외에서 자란 자작나무가 예쁘다고 가져와가지고 지금 심는 거잖아요. 그런 생각이 좀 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이게 단순히 그냥 아예 없는 상상 허구가 아니라 이게 어떻게 보면 현실을 좀 반영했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현실에 대한 비유.
우수상 두 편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네.
예.
아, 네. 우수상 두 편은 최희아 씨의 비가 그칠 때까지랑 나은비 씨의 내일의 날씨였어요. 그래서 두 개가 되게 분위기가 다른 작품이에요.
네.
그래서 비가 그칠 때까지는 굉장히 좀 우울해요.
음,
그러니까 비가 막 쏟아지고 도저히 그 비를 감당할 수 없는 좀 빈곤한 집들이 모여 있는데 이게 몸에도 장애가 있으신 분들.
아, 음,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도 이은혜 편집장님이 사실은 이게 생각해보면 되게 뻔한 설정이라는 거예요.
음,
기후위기 시대에 가장 피해를 많이 입는 사람은 가난하거나 신체 장애가 있거나 이런 사람들이다.
음, 그렇죠.
그런데 이 작품은 뻔하지가 않았다. 왜냐하면 이게 묘사는 굉장히 현실적인데 내용을 읽어보면은 이렇게 초현실적인 환상을 좀 다뤘어요. 그래서 그렇게 도약을 함으로써 이게 풍자로 느껴졌다.
네.
마냥 우울하고 비극적이지 않고 그래서 이게 뻔한 설정인데 뻔하지 않아서 굉장히 좋았다. 이렇게 평가를 해주셨고요. 그리고 나은비 씨의 내일의 날씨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사실 요즘 젊은 세대가 많이 공감을 할 것 같은데 기업 리포트 같은데 봐도 이제 다음 세대는 기후위기 때문에 아이를 낳지 않을 고민을 하고 있다.
네. 네.
그런 기업 리포트들을 또 나오더라고요.
유산 뭐 이런 문제들이 좀 다뤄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나은비 씨의 내일의 날씨 같은 경우에는 임신을 했는데 그 상황을 견뎌내지를 못하는 어떤 심리 같은 거를 좀 촘촘하게 다뤘어요.
예.
그래서 이 시대가 처한 문제에 천착한 것이 좋았다.
음.
이 시대에 아이를 낳아도 될 것인가?
네.
이런 평가를 주셨습니다.
궁금하시면 어떻게 해야 되죠? 네.
그렇죠.
1493호
예, 사오시면 되겠습니다.
한겨레 21을 사보시면 그 뒤쪽에 세 편이 잘 나와 있고요.
한겨레 21 보시면 다 이 대상, 우수상 다 있습니다.
예.
개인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그 세 편 중에 어떤 작품을 가장 공감하면서 읽으셨나요?
저 같은 경우도 아이 둘을 낳고 되게 한 일주일 정도 잠을 못 잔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우울증으로 갈 수 있겠다 싶어서 생각을 좀 멈춰야겠다.
생각을 한 때가 있었는데 그게 이 내일의 날씨에 나오는 감정이랑 좀 비슷했어요.
음.
그 다음 내 딸 세대에 물려줄 기후에 대한 걱정 같은 거.
아.
그래서 공감은 좀 내일의 날씨를 읽으면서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어디 그 톡쇼에 보니까 그런 얘기도 나오더군요. 그러니까 서유럽 쪽에, 북유럽 이런 쪽에서는 젊은이들 사이에 그 아이를 낳지 말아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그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하기도 하지만 그 아이들을 낳았을 때 지구 환경에 줄
아,
음.
악영향에 대해서 염려하기 때문에 낳지
음,
음.
말아야 된다, 그런 걱정을 하고 그런 논의를 한다.
음, 음,
좀 우리하고는 또 다른 그런 측면인 것
예.
음, 그러네요.
같은 생각이 들더군요. 예.
네.
이제 내년에도 아마 손바닥 문학상 노리시는 분도 있을 텐데 어떻게 하면은 이 당선이 되는 건가요?
사실 제가 심사위원이 아니니까 그거는 알 수 없고 해볼까 말까 하시면 무조건 하시라.
네.
그냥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은 요즘 플랫폼 워낙 많고 자기가 책 낼 수도 있으니까 꼭 이게 아니라도 작가는 될 수 있잖아요.
예.
그런데 되게 안목 있는 분들이 너 재능 있어 이렇게 해주면 또 그 길을 뚫고 가는데 되게 동력이 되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는 망설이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번 글을 내보시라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이 작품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제가 읽으면서 마치 이게 이제 우리의 어떤 미래에 대한 이야기인 것 같아서 굉장히 좀 그렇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우울한 좀 기분이 들더라고요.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우리 미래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별로 그렇게 긍정적으로 장밋빛으로 생각지 못하다는 것이 소설에 많이 좀 드러나 있었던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음.
오늘 한겨레21 손바닥 문학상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자주 출연해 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면 다음 주 20일 어떤 내용들이 준비되고 있는지 잠깐 얘기해 볼까요? 다음 주 표지는 어떤 겁니까?
운동권이라고 좀 들어보셨습니까?
아, 386.
운동권. <laughs> 보통 이제 저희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예.
네.
다음 주가 신년호예요.
네.
이번 주가 송년호고 신년호 새해를 맞이하는 호로 좀 밝은 이야기를 해보자라는 내부에서 이제 회의를 해서 운동할 권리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기로 했습니다.
예.
이게 운동할 권리라고 하면 그럼 뭐 운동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 같이 이제 주변에 혹은 뭐 특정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어떤 신체적 장애가 있거나 운동을 일반인들처럼 똑같이 할 권리가 주어지지 않는 분들이 계세요.
아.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다양하게 다뤄보려고 하는데 저랑 지금 오늘 3기자랑 같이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저는 지난주에 사실 인터뷰는 하고 왔는데 그 장애인 댄스 스포츠 선수를 만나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자이브 종목으로 되게 금메달도 많이 따시고 춤추는 모습을 봤는데 되게 멋있으세요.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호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 기자는요?
저는 그 나무전상서라고 하는 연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엔 좀 향나무에 대해서 좀 쓰려고 하는데 향나무의 숲을 향림이라 그러잖아요.
아, 그러겠죠.
우리나라에 향림이 잘 없는데 사실은 이게 어떤 계기를 통해서 향림의 존재가, 향림이 자생지가 발견됐습니다.
발견됐습니까?
그걸 소개할 예정입니다.
향나무는 굉장히 귀한 나무인데, 그죠?
어디죠? 자생지가 어디죠?
그 다음 주에 소개를 하면 안 될까요?
음.
간단히 힌트를 드리면 군부대, 바닷가 여기까지 제가
네네.
아, 강원도군요.
키워드를 드리겠습니다.
강원도.
아.
네.
네. 일 기자 저는 지난주에 원래 쓰기로 했던 기사인데요. 대통령제의 문제인지 윤석열 대통령의 문제인지 이런 걸 가지고 하나 기사를 준비하고 있고요.
예.
이번 주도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서 더 좋은 기사 가지고 다음 주에 찾아뵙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공도포차에서 <laughs> 아니 공도포차에서 사실 김성애 소장이라고 계시잖아요.
예,
그분이 이제
음.
유명하신 분.
저희 사기자를 좀 홍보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감사하더라고요.
예.
네.
근데 이제 좀 나이 들었다고 이렇게 여기 두 명 이렇게 1기자, 2기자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의혹을 좀 제기해 주셔서 예, 제가
네. 해명을 좀 해야 됩니다. 저는 괜찮지만.
아니 그게 또 두 번 죽이는
<laughs>
왜 빠지려고 하지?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나이가 들었으니까 나이가 든 사람으로서 그냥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그러니까 본인 예. 나이가 들어도 저는 안 우리 저기
아, 수용할 수 없다.
그만큼 나이 안 들었는데, 예.
사실 뭐 일기자는 이제 50대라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좀 시작하는데 제 외모 때문에 좀 오해를 받은 것 같은데 좀 굉장히 젊습니다, 제가.
네. 아니, 우리 이렇게만 하지 말고 자리를 좀 바꿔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왜냐면 저나 이 기자가 어떤 기사를 준비했을 때는, 예.
근데 혼자 안 물러나려 그러시고 꼭 저랑 같이 이렇게 물러나려고 하셔가지고 예, 좀, 예.
네, 네. 아, 예, 예. 그럼 저 먼저 사이드로 빠지는 그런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이따가 일기자 물러나고 그 다음에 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하여튼 저기 홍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러니까요.
네.
감사합니다.
김성애 소장님, 평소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평론가인데 좋은 홍보 감사드리고요.
아니, 한번 나오시면 바로 여기 저희 자리 배치해드릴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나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이 기자를 한번,
한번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한번 그러네요.
예, 이 기자를 한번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러네요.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잠시만요. 중요한 이야기가 또 빠졌습니다. 우주 최강의 시사주간지, 세상을 바라보는 든든한 벗, 한겨레 21을 만나는 가장 쉽고 빠른 방법을 소개합니다. 바로 한겨레 21 정기구독인데요. 교양과 시사로 꽉 채운 한겨레 21을 원하는 장소로 가장 편하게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1566-95959599 <laughs> 이 기자가 밀고 있는 9595인데
95955959 사랑해 주시라.
9595 9595로 <laughs> 전화 주시거나 더보기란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예.
프로그램에 대한 시청 소감이나 질문, 제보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아래 메일 주소로 의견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하겠습니다.
저희는 이번 주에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말에 나오는 한겨레21 잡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1,
2,
3.
4,
사기자와
사기자.
사기자, 고맙습니다.
사기자.
감사합니다.